투자는 안 해봤는데 적금 예금이 만기가 됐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아마 가장 많이 들은 질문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나라의 특징이 입사, 우리나라는 저축을 정말 잘합니다. 기가 막히게 잘해요. 돈 잘 모읍니다. 근데 문제는 돈을 모으고 나서 어떻게 굴리는지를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딱 삼 분 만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영상으로 삼 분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만기되고 삼 분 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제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아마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예적금 만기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언제 만기가 되는지를 인지하고 계실 겁니다. 그죠? 그러면 제가 정말 아쉬운 부분은 뭐냐면 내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에 적금을 일 년짜리 들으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만기가 되는 걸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십오 년 일월이 될 때까지 하나도 준비를 하지 않아요. 무슨 준비? 그 목돈을 굴릴 준비를 안 한다는 거예요. 그 전에 준비한다는 마인드만 가셔도, 가지셔도 여러분들 절반 이상은 먹고 들어갑니다. 어, 첫 번째로 확인하실 건 뭐다? 만기 때까지 내가 이 돈을 어떻게 굴릴지를 준비해 놓자. 이거를 인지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대부분은 이걸 안 하다 보니까 만기 되면 좀 쓰다가 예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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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적금 그만하셔야죠. 이제 의미 없다는 거 여러분들 충분히 아실 겁니다. 자, 두 번째 제일 중요합니다. 경제 매크로. 우리가 매크로라고 하는 건 원래 이제 매크로라고 하는데 제가 앞에 일부러 이해하기 쉽게 경제라는 말을 좀 붙였습니다. 이 시황, 세계적으로 어떤 이벤트들이 발생하는지를 파악하셔야 돼요. 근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엄청나게 어렵겠죠. 왜냐? 뉴스, 나라만 해도 몇 개며 미국 뉴스 어떻게 찾아볼 거며 너무 파악하기 어려운 것들이 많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어, 세 가지 정도만 검색해 보라고 제가 뒤에서 서-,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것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내 투자 실력을 인지하는 것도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어떻게 하나요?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 만기를 왜 확인해야 되는지 하나만 말씀드리고 갈게요. 첫 번째 이유는 충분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기간을 확보하기 위해서예요. 투자를 공부하는 준비하는 기간. 두 번째는 뭐냐면 아, 지금의 금리와 내년의 금리가 다를 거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자 기사로 금리가 이 점 이오 퍼센트까지 인하된대요. 아마 대부분 지금 기준금리 모를 텐데 지금은 삼 점 이오, 그러니까 일 퍼센트 정도가 떨어질 거라고 이, 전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기준금리의 삼 점 이오 퍼센트에 이 점 이오 퍼센트까지 금리가 떨어지면 적금금리로 떨어지겠어요? 안 떨어지겠어요? 무조건 떨어지겠죠. 그럼 여러분들 일 년 뒤에 다시 적금하는 거 의미 더 있을까요? 더 없을까요? 무조건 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기 때 우리의 금리가 더 높아질지 더 낮아질지가 중요할 수밖에 없다. 내년에 됐는데 일 퍼센트 됐어요. 여러분들 적금하고 싶으시겠어요? 근데 일 퍼센트 될 거를 알고 미리 투자 준비를 해놓으신 분들은 훨씬 더 잘 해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중요하신 건, 아, 만기를 확인해서 금리가 내년에 오를지 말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만기는 내년에는 내려간다. 아, 만, 만기 때를 금리를 비교하면 금리는 내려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만기 확인했습니다. 두 번째는 뭘 확인해야 되냐? 경제 매크로를 확인해야 됩니다. 근데 내가 이 경제 매크로를 어떻게 되는지 잘 몰라요. 그러면 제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전제하에 기준을 몇 개 정해드릴게요. 첫 번째, 에스앤피 오백이라고 네이버에 검색하실 수 있을 겁니다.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오천구백팔십칠이라고 뜹니다. 근데 오천구백팔십칠도 중요한데 이 그래프가 쭉 올라가 있죠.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입니다. 일반적으로는 투자해도 괜찮은 시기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시기다. 그럼 일반적으로 투자하면 안 되는 시기입니다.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미국 시장은, 아, 오르는 시기가 훨씬 더 깁니다. 그러니까 상승하는 추세의 시기가 하락하는 추세의 시기보다 훨씬 길어요. 하락하는 추세의 시기보다 상승하는 추세의 시기가 훨씬 더 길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투자를 아무것도 몰라도 내 그래프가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 투자하면 한 육십, 칠십 퍼센트의 확률로 올라가는 거에 투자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대신 하락하는 시기에 투자하면 이게 보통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빠집니다. 물론 이제 뭐 시기마다 완전 다르겠지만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상승 추세일 때를 확인하려고 에스앤피 오백을 검색을 해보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의견이 갈릴 겁니다. 어, 이건 비싼 거니까 지금 사면 안 되지 않아요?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마 미국 투자를 조금 오래 해보신 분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를 충분히 이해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면, 어, 이 에스앤피 오백을 만약 투자하고 싶다고 하시면 무조건 매달 적금처럼, 그러니까 목돈을 빵 넣지 마시고요. 내가 천만 원 있으면 백만 원씩 매달 이렇게 적립식으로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지금은 투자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매크로, 이 세계 경제를 확인하려고 한 거니까, 어, 에스앤피 오백이 상승하는 추세면, 그냥 올라가고 있는 그래프면 투자를 해도 되는 시기구나라고 일단은 생각을 해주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입니다.
환율이라는 걸 볼 수 있죠. 네이버에 그냥 환율만 검색하셔도 그 원달러 환율을 보실 수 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환율 높, 높은가요? 낮은가요? 지금 환율. 높죠. 굉장히 높은 수준입니다. 자, 여기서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환율은 우상향 하나요? 우하향 하나요? 환율은 무조건 우상향합니다. 어, 왜 그런가요? 어, 미국의 달러의 가치는 계속 올라가는데 우리나라의 가치는, 원화의 가치는 계속 떨어질 거기 때문에 그래요. 쉽게만 설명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미국 주식 많이 살까요? 우리나라 주식 살까요? 미국 주식 사겠죠. 그러면 외국인들이 미국 부동산을 살까요? 우리나라 부동산을 살까요? 미국 부동산을 사겠죠. 근데 미국 주식 부동산을 살려면 뭘 해야 됩니까? 달러로 환전을 해야 되죠. 그럼 달러로 환전할 일이 많아요? 원화로 환전할 일이 많아요? 달러가 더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달러 가치는, 이 미국의 가치는 압도적으로 상승합니다. 계속. 그에 반해 우리나라는 어때요? 안 좋은 일들만 굉장히 많이 일어날 확률이 높죠. 뭐 노인 빈곤, 경제성장률, 인구 감소 다 있죠. 그래서 환율은 우상향한다고 일단 보시면 되는데, 어, 최근, 최근 한 일 년, 이 년 이렇게 잡으셔가지고 환율이 지금 최고점이죠. 그럼 사실은 국내 투자는 잠시 멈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국내에 어지간한 대형주들, 주식들, 뭐 펀드들 이런 거는 환율이 높으면 안 한다고 일단 생각하세요. 이것도 이제 의견이 갈리실 텐데, 어, 원리만 좀 설명하자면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이 세 개의 투자자로 분류돼 있죠. 외국인들, 기관 투자자, 개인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개인은 좀 제외하고 기관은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 뭐 이제 물론 외국계도 있겠지만, 아 근데 그건 외국인으로 포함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뭐 연금공단 이런 애들 있잖아요. 기관도 좀 빼고, 이 외국인이 참 중요한데 이 외국인이 우리나라 들어올 때 어떡합니까? 환전을 해야 되죠. 이 환율의 영향을 받을 겁니다. 우리가 미국 주식에 투자할 때 환전하듯이. 근데 이 외국인들 입장에서 환율이 계속 올라가면 우리나라 주식에 투자하는 거를 할 수가 없어요. 계속 손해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이 높으면 가급적 투자를 지양하는 게 낫다. 왜냐? 지금 환율이 천사백 원인데 기사를 좀만 찾아보시면 환율이 내년에 천사백오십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어요. 그러면 천사백 원에 환전해서 산 사람은 천사백오십 원 투자자가 되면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오른 것만큼 손해입니다. 이유는 지금 뭐 일일이 설명은 못 드려요. 근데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환율이 상승하는 추세면 국내, 국내입니다. 국내에 미국 투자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국내 쪽에 투자하는 거는 가급적 지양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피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기준금리만 보시면 돼요. 네이버에 그 기준금리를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 혹은 이유에 유럽에 뜹니다. 그래서 이 기준금리라고 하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여러 가지로 중요한 지표예요. 그래서 이 기준금리가 지금 몇 프로인지를 좀 확인하실 필요가 있고, 어, 왜 이거를 확인하냐? 기준금리가 인상될 때도 있고요. 인하될 때도 있죠. 뭐 인상될 때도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기준금리가 인상될 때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 기준금리가 인하할 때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엄청 어려운 질문이고요. 아, 투자를 좀 해보신 분은 일 초 만에 나오는 답변이죠. 무조건 투자는 기준금리 인하되는 시기에 투자를 하는 게 좋을 수밖에 없죠. 왜 그런지를 볼게요. 일단 우리나라 코스, 아, 우리나라 그 금리는 십칠 년 십일월부터 십팔 년 십일월까지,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이십삼 년 일월까지 기준금리가 인상됐습니다. 그때 우리나라 코스피를 살펴볼게요. 십칠 년 십일월부터 십팔 년 십일월 인상 시기, 이십일 년 팔월부터 이십삼 년 일월까지 인상 시기 쭉 떨어지고요. 쭉 떨어집니다. 자, 여러분들 인상 시기에 투자하고 싶나요? 안 하는 게 좀 더 좋겠죠. 그래서 기준금리가 인상될 때는 가급적 국내 투자를 안 하는 게 낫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는 그 수출, 어떤 설비, 제조업 이런 게 많죠. 자, 그러면 어, 여러분들 공장 지을 때 다 내 돈 가지고 짓겠어요? 여러분들 병원, 의사분들 병원 개업할 때 다 내 돈으로 해요? 아니죠. 다 대출받아서 하잖아요. 막 십억씩 대출받아서 해요. 그럼 기업은 얼마나 더 그러겠어요. 그죠? 그럼 금리가 인하가 돼야 내 대출금리가 싸지겠죠. 투자하기도 더 쉬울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국내 기업들은 대부분 금리 인하 시기가 국내 주식 투자하기가 용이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기준금리가 인상할 때 말고 인하되는 추세일 때 투자를 하시는 거를 가급적 권장드립니다. 아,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개는 초보자분들이 좀 보기 쉽게 파악할 수 있는 세 가지 말씀드렸고, 변수는 조금씩 변동될 수 있으니까 그때그때 맞춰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여기까지 너무 잘 와주셨고 세 가지 정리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추세 확인하시고요. 나스닥이라고 여기서 설명을 안 드렸는데 조금만 공부해보면 아실 거니까 환율 확인하셔서 국내 투자 할지 말지 정하시고 기준금리 확인해서 인하 시기인지 확인하시는 거, 이 세 가지를 보시면 되고, 지금으로만 정리하면 에스앤피 오백 상승 추세긴 하고요. 환율은 좀 비싸고 기준금리는 인하하려는 시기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고려해서 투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내 투자 실력 확인. 그냥 간단하게 세 가지만 질문 드릴게요. 에스앤피 오백 지금 몇인지 모르겠다. 뭐 정확히 일 단위까지 모르셔도 아, 지금 한 육천쯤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셔도 통과인데 아예 모르겠다. 그럼 투자하지 마십시오. 어, 에스앤피 오백 투자를 모르시는 분들이 다른 투자를 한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자, 두 번째, 기준금리가 지금 몇 프로일까요? 어, 나 모르는데? 그러면 가급적 투자하지 마십시오. 금리가 지금 몇 퍼센트인지를 모르는데 투자한다는 건 이것도 불가능한 얘기예요. 정말 기초적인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지금 떠오르는 산업. 그러니까 실제로 뉴스에서 떠오르는 거 말고요. 주가적으로 떠오르는 산업이 어딘지 모르겠으면 투자하지 마십시오. 이 세 가지입니다. 지금 제 머릿속에서는 따다닥 산업들이 떠올라요. 뭐가 있을까요? 뭐 조선, 드론, 우주항공, 아, 테슬라 관련주들, 또 뭐 있을까요? 제약바이오, 그리고 최근에 엔터주들이 좀 뜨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떠오르는 산업들이 따다닥 떠오르지 않는다면 가급적 투자는 지금 당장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결론 지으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경제를 알아야만 투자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매크로를 파악하는 연습을 하실 줄 아셔야 되고요. 두 번째, 내 투자 실력, 그 앞에 말한 세 가지 질문에 답변을 못했다. 급하게 생각하지 마라. 인생 깁니다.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세 번째, 만기 때까지 제발 미리 공부해라. 갑자기 만기돼서 뭐 하려고 하면 다 급하게 투자하시고 급하게 돈이 투입될 수밖에 없어요. 충분히 미리 공부하시고 충분히 미리 소액으로 투자를 꼭 해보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자, 만약에 내가 판단했을 때 투자를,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투자를 하면 안 되겠다는 얘기가 결론이 났어요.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 각자 쓰시는 증권사, 만약에 지금 쓰시는 증권사가 없으면 저는 케이비증권을 많이 써서 케이비증권 자료를 갖고 왔는데, 케이비증권의 어, 계좌를 만드시면 발행어음이라는 걸 하실 수 있습니다. 발행어음. 이게 그냥 쉽게 표현하면 적금 같은 거예요. 적금 같은 건데 사 점 오 퍼센트를 지금 금리에 보장해 주는 거는 굉장히 높은 금리죠. 심지어 월납입 한도도 천만 원까지 돼요. 우리 은행에서 사 점 오 퍼센트면 지금 특판이고 특판일 텐데, 특판은 특징이 뭐죠? 월납입 삼십만 원 이하, 만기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밖에 안 줍니다. 그러니까 이자를 많이 받을 수가 없죠. 그냥 기분만 좋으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증권사의 발행어음들은 조금 더 높은 금리를 주기 때문에 내가 투자를 뭐 못하겠다라고 하시면 지금 당장은 돈 아까우니까 아, 발행어음 같은 거를 활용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네, 오늘은 적금 예금 만기됐을 때 어떻게 하는 걸 알아봤고요. 그 이후에는 좀 더 필요한 어떤 투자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